안녕하세요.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내가 저한테 농장 가서 작물을 좀 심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 손이 좋은 손이래요.
ដៃត្រជាក់
어, 그게 뭐야? 다이트러치야?
អឺមានន័យថាពេលដាំដាំដំណាំអីមួយវាលូតលាស់បានល្អអាហ្នឹងហៅដៃត្រជាក់ហើយបើសិនជាអ្នកដែលដាំទៅអត់ដុះអត់ទៅហៅដៃក្តៅវា ដំណាំហ្នឹងអត់ ដុះទេ
아, 무슨 금손 그런 거구나. 미신이지?
អឺអឺ
다이트러치야. 차가운 손. 그럼 임은?
ខ្ញុំល្មម따뜻한ដុះតែដុះយឺត <laughs> ចំណាយពេល
아주 좋은데? 잘 되는데 뭐.
អឺបអស់ហើយព្រោះពិបាកចូល
근데 뿌리까지 안 뽑아서서 또 자라는 거 아닌가?
អឺ មកចុះបាន
좀 깊은 것도 있고 얕은 것도 있어.
អឺ 그치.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다.
អឺធ្វើម៉េចក៏បានឲ្យតែដាច់손 조심해.
역시 우리 원장님 클래스가 남다르십니다. 왕성한 대외활동 멋지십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캄보디아에서 지내는 모습 유튜브로 잘 보여드릴게요.
혹시 저도 내일 프놈펜에 가는데 치안 때문에 걱정이라 혹시 프놈펜에 대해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가 예전에 치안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어요. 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올 정도로 캄보디아 치안, 범죄 이런 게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사실이나 또 여기서 아무 일 없이 지내고 있는 교민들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위험 요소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도 소매치기나 날치기, 네, 아니면은 밤중에 일어나는 범죄 당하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면서 지내요.
멀쩡 카메라 잘 되고 있어?
អត់ដល់
이 정도? 이 정도.
ហើយឈុំឈុំឈុំឈុំវានៅក្នុងហ្នឹង
오래오래 전부터 봤습니다. 인생은 한 치 앞도 모르신다고 하셨는데 부지런하고 지혜로우신 아내분 덕분에 더욱 번창하시리라 믿습니다.
좋은 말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내 덕을 많이 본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저도 평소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칠월에 있는 캄보디아 기초언어 수업을 신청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제가 유튜브에도 카카오톡 아이디를 다 공개하고 있어요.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은 대면이나 온라인 수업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대한민국 농협에서 파는 요소 비료 쓰세요. 비 오기 전날 요소 뿌리고 기다리면 농작물이 빨리 자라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이번에 한국에 가는데 요소 비료 한번 알아볼게요.
식물마다 좋아하는 토양의 특성이 있어서 토양의 특성을 알아보고 거기에 맞게 비료를 주기 위해 토양 측정을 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부에서 대신 해주기도 해요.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한국에 가서는 이곳에서 팔지 않는 씨앗 위주로 사야겠네요. 지금 저희 농장에 이것저것 심어보면서 뭐가 잘 되고 뭐가 잘 되지 않는지 시행착오를 겪는 시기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씨앗을 사오려면 검역 절차가 있기 때문에 캄보디아 현지에서 사는 것을 권하며 씨앗이 없을 때는 한국에서 사시고 검역 절차를 확인해서 가지고 가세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야채나 채소를 캄보디아에서 한국에 가져갈 때는 조심을 많이 해요. 그런데 거꾸로 한국에서 뭐 딸기를 사온다거나 씨앗을 사온다거나 할 때 캄보디아에서는 특별한 제재를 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재작년에는 깻잎 씨앗을 많이 사온 적도 있었어요. 잘 알아볼게요.
한국에 오면 호미를 사가세요. 풀 제거하는데 짱!
네, 이번에 한국 가서 살 물건들이 많아지네요. 호미.
미니 텃밭, 주말 농장 느낌이 아닌데요? 많이 심으시는 것 같아요. 지피티 사용 쉽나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결제 요금도 있고 그런가요?
처음에는 그냥 간단하게 미니 농장을 하려고 했는데 점점 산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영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금 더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빨리 가서 찍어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지피티는 제가 애용을 합니다. 저는 유료 버전을 쓰고 있는데, 어, 무료 버전을 써도 훌륭한 기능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사용해 보세요.
ចាំមកឆេងកប៉ាល់
됐지?
អូខេ 손 조심. ដំក៏មានចង្វាក់ភ្លេងដែរមែន
리듬. 이 정도면 됐지 않나? 상추가 과연 잘 자랄까요? 제 손이 금손이라고 했잖아요, 아침에.
ខ្ញុំដាំមកសូវបានល្អអត់។
បងឥឡូវធ្វើអ្វីទៀតដឹងអត់ស្បៃនោះឃើញហៀខាងក្រោមហ៎ស្បៃឃើញវានៅសល់ខាងក្រោមហ៎នេះអានេះឃើញនៅសល់ហ៎ យើងយើងកាត់បន្តិចមក អឺកាត់វាហើយយើងយកទៅធ្វើដំបូល
어. 갓? 가위 있어? 조심. 잡아줄까?
អឺ
아, 이게 텃밭 가꾸기 재밌네. 약간 좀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ហើយនេះយើងហែកវាមក
어, 천재 아니야?
국수 두 그릇에 구 달러라 상당한 가격이란 느낌이 드네요.
요즘 캄보디아 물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이게 중국 국수여서 가격이 이런 게 아니라 캄보디아 쌀국수 꾸이띠우들도 사 달러씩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까로나님은 땀 흘리며 힐링하시고 저는 영상 보며 힐링합니다. 열심히 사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까로나티비에는 이렇게 훈훈하게 응원해 주시는 분이 많아서 제가 힘이 나요.
아이고, 더운데 고생하셨습니다.
네, 진짜 더워요. <laughs> 한낮에는 너무 더운 것 같아서 이제는 농장 찾아가는 시간 한 오후 다섯 시 이후에 가려고 해요.
좋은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한국에 가서 근무해서 자기 자신과 가족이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길.
그게 저희가 캄보디아에서 하는 일이거든요. 하신 말씀 잘 새겨 듣고 더더욱 학생들에게 관심을 더 갖도록 할게요.
더운 날씨에 땀 좀 흘리셨겠네요. 다들 즐겁고 보기 좋아 보이십니다. 덕분에 잘 보았습니다.
네, 저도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땀 흘릴 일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라도 땀을 흘리니까 스트레스가 풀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에 책상에 앉아서 수업하거나 서류할 때면 가끔 농장에 가서 땀 흘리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해요.
옆집 노래소리들 때문에 사는 건 불가능하겠네요.
게다가 노래를 잘 못 불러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고역입니다. 더워서 힘든 것보다 노래소리 때문에 더 힘들어요.
짱짱 귀엽지 않나요?
와, 오늘 일 많이 해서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진주는 시험 기간이어서 어, 못 왔는데 시험 잘 보라고 또 맛있는 거 사줘야겠어요.
어머 아빠는 투어 땅 마음 벌
<laughs> 싱거워.
네.
<laughs> 밍밍해, 그치? 그래도 시원해요. 음. 와, 새콤한 냄새가 쫙 올라온다. 목러홍?
បុកល្ហុងពិសេសមានគ្រឿងសមុទ្រមានផ្សេងផ្សេងអូ옥수수다.
야, 여기 캄보디아 안주들이에요. 소고기 맛집.
សាច់គោអំពងល្ង
음, 소고기 참깨튀김. 음, 고소하다. 고기가 많아. 예전에 먹었던 데 고기가 작았었잖아.
វា ល្ងជាប់ល្អមែនតើ
질기고. 이 집 괜찮다.
បានជាប្រាប់
진주 목러홍 먹을 줄 알아?
어.
파파야 샐러드야 이거.
뭘 줄 알아?
와, 진짜 신기한 음식.
타로.
라면 튀김 같아. 타로라고?
타로이랑 돼지고기.
약간 군만두인데 면만두 같다.
딤섬 같아.
맥주를 빨대로 마시는 나라예요. 맛있지? 타로 먹을 줄 알아? 타로?
어때?
못 먹는 게 없네. 맛있어. 바삭바삭해.
이건 제가 좋아하는 옥수수 튀김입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여요. 나중에 우리 농장에서 나온 옥수수로 이거 만들어 먹자.
그
만들 수 있어? 어, 이름이 똑같아? 그때 그 뭐지? 밤양갱. 밤양갱 불렀던 사람 밤디 아니야?
입이야. 얼마나
일 많이 하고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어.